이 캔디라고?
캔디 아니야, 캔디.
캔디인지 모르겠어.
어, 캔디 소리가 나.
이태리에서 만든 캔디. 야, 근데 이 요만한 게 육 불이야? 왜 샀어?
그냥. 케이스가 이뻐서.
많이 드세요. 자, 요거는 크림 크루아상. 그 다음에 요거는 뭐지? 본볼, bomboloni.
본볼리니.
커피. Medium size.
음.
사 불 오십 센트. 이게 육 불 구십, 칠 불 구십. 요 캔디 해갖고 tax까지 이십칠 불. 어, 요거 괜찮네.
오, 진짜.
잘라보니까 절단면이 이거 봐.
어. 어, 피스타치오.
어, 피스타치오하고 무슨 크림이지 이게? 잠깐만. 블루베리 같은데 맛있다.
에그슬럿보다 여기가 더 나아? 당신은?
Much better. 이 먹기가 좀 사나운데
음.
먹어봐 한번.
알았어.
맛있어. 음, 이건 빵값 하네.
음, 이거는?
이거?
어.
음, 크림이 바깥쪽엔 없고 요 안에만 있는데 안쪽에 한번 크림이 좀 먹어볼게.
음. 음.
이건 좀 이따 먹으면 그냥 아주 맛있다는 느낌은 안 들 것 같고, 아, 지금은, 아, 이건 좀 미지근한데 이거는 아주 따뜻하진 않아.
어, 지금은 따뜻하니까.
근데
음.
빵을 일부러 그렇게 만들 수도 있는데 약간 좀 더 공간이 있었으면 좋았을 거야.
음.
안에 밖은 바삭한데 안에 밀도가 너무 이게 밀도가 높아. 그래서 이렇게 약간 바삭한 느낌이 좀 덜해. 보여줄까? 크림 넣었어. 근데 크림은 맛있어.
음.
근데 둘 중에 이제 뭐 두 개 다 못 먹고 하나를 먹는다 그러면 요 놈이 인물이네. 그 유튜브 보면은 뭐 물이 막 육 불이네 칠 불이네 뭐 뭐가 얼마네 그래갖고 바가지 씌운다고 막 그러던데, 그 씨비에스나 월그린 들어가니까 그냥 뭐 적정하던데 가격이.
어. 그거는 그렇지. 그, 나,
어, 물도 그냥 이, 이, 어, 삼 불, 사 불 정도 하고, 맥주도 뭐 좀 비싸긴 해도 뭐 오 불 정도면은 큰 거 칠백오십짜리 그거 먹고, 어, 나 빼드던데 너무 너무 막 부정적인 것만 유튜브에 많이 나왔더라고.
어.
그 하와이 다녀온 사람들도 항상 얘기하는 게 물가 비싸다고 뭐 그러는데 우리는 아주 크게 모르겠던데, 그냥 아 조금 비싸다 그냥 그 정도지. 오메 와 이 정도야 막 이건 아닌.
어, 그건 아닌데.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하도 비싸다 그래서 그랬는데 커피값이 뭐 적당하던데.
어. 그리고 우리는 이제 만약에 이렇게 이런 급의 좋은 거를 먹으려면은 뉴욕을 나가야 되잖아. 뉴욕이나 아니면은 우리 사는 커네티컷에 뭐 그리니치 비싼 동네 가야 되잖아.
어,
뭐 그런 데 가다 보면은 뭐 진짜 웬만한 금액 갖고는 뭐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데 요 정도 가격이면 뭐 어, 괜찮지.
맞아. 진짜. 거기는 커피도 비싸. 짜,
근데 여기가 하여튼 지금은 저 레이싱 그거 행사 때문에 길을 너무 많이 막아놔갖고 지금은 좀 불편하긴 하네. 지금 뭐 뷔페도 한 팔십 불? 뭐 tax하고 뭐 팁 좀 주고, 팁을 줘야 되나? 아, 뭐 좀, 어, 어, 상황 봐서 하여튼 뭐 한 십 퍼센트 준다고 하면은 일 인당 한 백 불 정도?
아, 그거는 생각을 좀 해보자. 뭔, 뭔지. 어. 상황 봐서. 어. 음.
뭐 그 정도면은
한국도 뷔페 많이 내잖아.
어, 그 고급 가면은 한 이십만 원 막 주고 그러던데.
그러니까.
물론 이제 입맛에 땡기는 게 좀 다르긴 하지.
다르긴 하지만.
어. 나는 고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고기를 좀 먹어보긴 해야 될 것 같아.
음.
여기 잘하는 게 또 고기니까. 이 플라멩고도 힐튼
중에 하나, 어, 있었,
중에 하나지. 이게 플라멩고.
어.
아, 냄새. 약간 숲속에 들어온 느낌이 들긴 한다. 저렇게 꼭 다리를 들고 있는 애들도 있어. 얘네들이 못 날르나 얘네들?
음, 물어봐. 지네들한테 나를
저 이 잉어 봐, 엄청 크다 야. 이거, 이게 미라지가 새로 짓는 건가 보다.
어. 아, 그럴 수,
지금, 어, 우리끼리 지금 짐작만 하고 있는데 지금 건물 형태를 보면 그런 것 같아.
어.
그래갖고 전체적으로 확장을 하면서 업데이트를 하는 것 같다.
음, 음.
<laughs> 여기서 곤돌라 타는구나.
봐봐. 저 온다, 온다, 온다. 아,
아, 이게 처음엔 너무 신기했었는데 옛날에 십 년 전에 여기 안 와봤나 우리?
아, 우리 한 군데도 안 돌았다니까?
아, 많이 피곤했었나 봐 그때.
진짜 무슨 호텔 뭐 이런 거를 어디 가보질 않았어.
저 노래도 배웠나 보지?
어, 그랬겠네. 우와!
야, 이걸 요즘 만들었다고 그래도 어차피 수작업을 다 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음.
어, 하여튼 돈 잘 발라. 아, 여기가 이렇게 구경거리가 많구나. 엄청 넓게 해놨네. 왜 좀 거리가 있으니까 담배 냄새도 좀 덜 나는 것 같다.
그러게 좀 이렇게 좀 넓어서. 가까워.
아, 여긴 게임 할 맛이 나게 만들어 놨네. 자, Casino 존을 지나서 보면 뷔페 레스토랑이 있고, 오케이.
어디 봐. 얼마일까?
팔십 불일 거야, 아마. Line pass, walk-in. 어디 보자. 팔십 불?
아,
음, walk-in 이쪽 있네. 사람 없다. 와, 다행이다. 사람 없어서.
응.
기다리는 거 없이 지금 일단은 들어왔어요. 요거는 샐러드, 어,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여긴 캐비어 바라고 돼 있네요. 이거 굴 맛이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한번 시도는 해봐야 되겠네. 그리고 여기는 과일인데, 어, 열대 과일이 꽤 있네. 괜찮네. 아, 일단 한가해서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는 숲. 이쪽은 내가 별로 좋아하는 게 아니라서 어, 빵들 쭉 있고요. 빵으로 배를 채울 수는 없겠죠? 그리고 치즈들 있고, salmon 있고, Seafood.
여기에 crab leg 있고, shrimp 튀김 있고, scallop 있고, alright. 또 여기는 피자. 아우, 피자도 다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여기는 empanada. 아, 여기 멕시칸, 뭐, 남미 쪽 음식인가 봐요. 중남미. 그렇네. 포졸 있고, asado 있고, 어, crab boil. 오, 아주 풍성해 보이네. 아스파라거스 있고, 트러플 있고, green bean, short rib. 어, 이렇게 간단하게 맛볼 수 있게 해놨구나. 음, mushroom 리스, 리소또, 리조또. 아, 빵은 일단 그냥 좀 대충 생략. 어, 음식은 다 깔끔해 보이네. 아, 여기도 좋아 보이네. 아, 이거 그냥 grilled vegetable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네. 파인애플 구운 것도 있고, 소고기 쪽이고, 여기는 치킨. 야, 다 입맛 돋구네. 지금 배가 고파서 그런가. 아, 이제 여기가 Asian zone 같은데, 음, 아, 라멘도 달라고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어, 볶음밥하고 Hawaiian poke 스시가 좀 있네. 롤이 있네. 김밥도 있고. 음, 야, 이거 신선해 보인다. Shrimp 칵, 칵테일. 그리고, 아, sugary한 디저트. 야, 이것도 언제 하나씩 다 먹어보냐. 초콜릿. 어, 아이스크림도 엄청 많네.
자, 반대편에도 종류가 같은 건가 다른 건가? 아, 다르구나. 아, 크라페 이거 만드는 거구나. 쿠키하고 추로 있고. 자, 일단 한가해서 너무 좋아.
응.
음, 사람 많지도 않고. 자, 이게 가져온 거는 일단은 이렇게, 아, 무지막지하게 가져와 봤어요. 이렇게 집어올 수 있는 거는 싹 집어와 봤어. 벌써 한 접시 비우시고. 음. 오케이. 이제 나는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어. 당신 튀니까 조심해. 내가 해줄게. 그래도 중간중간에 이게 크랙을 내놨어. 그게 전기톱 같은 거나 그런 걸로 썰어놨더라고, 껍질을. 그러니까 좀 잘 쪼개져. 그리고 내가 랍스터를 많이 찾아왔어. In the behind a pile of crab. Yeah. Find the treasure. <laughs> 그 seafood zone에서 이거 랍스터를 찾으시려면 이게 crab으로 막 이렇게 덮어놨단 말이죠. 그 뒤쪽이나 밑에 쪽에 잘 찾으시면 있어요. 이 새삼 당신이 예일에서 그 숲, 저기 피크닉 할 때 랍스터 그거 스팀 따뜻하게 그 한 마리 딱 주는 게 얼마나 큰 건지. 이제 대충 우리 입맛에 총평을 한번 해보자고. 캐비어 쪽은 이게 막 흔하게 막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괜찮아서 먹어보는 거.
응. 어, 굴이 비린 것도 있고 안 비린 것도 있었어.
음, 그건 뭐 이제 재수에 맞게 해야지 뭐.
음, 음. 신선하게 나오.
근데 이제 샐러드를 먹어보진 않았는데, 아, 별로야.
샐러드 별로. 내가 먹어봤어. 다, 다 양념을 묻혀놔가지고.
샐러드 별로고, 어, 빵도 우리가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고, 어, 근데 seafood는 따뜻한 거를 먹는 게 좋겠고, 랍스터
어, 빵은 손도 안 댔어. 잘 찾아서, 잘 찾아서.
집게? 음, 집게 찾아서 좀 먹고, 그 다음에 고기 괜찮아.
음. 거기 생각보다 괜찮았어.
우리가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서 많이 먹지는 않았는데, 이 사람들은 막 햄이니 뭐니 립이니 뭐 이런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
어, 너무 많던데?
근데 어, 나는 brisket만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괜찮았어.
역시 이게 뭐 큰 데다 잘 그릴을 해서 그런지 기름 쫙 빠지고 아주 맛있었고, 그 다음에 튀김 종류 괜찮아. 새우튀김이나, 그치.
중국, 어, Chinese는 다 좋고.
음, 그런데 피해야 될 게 롤하고
롤, 스시롤.
그 다음에
포케만 괜찮았어. 포케, 포케만.
음, 그 멕시칸 쪽도 그냥, 그냥 그, 그저 그렇더라.
음.
음.
야채 구운 것들을 되게 많이 내놨는데 다, 다 괜찮았어.
다 괜찮았는데 어떤 거는 잘 골라서 가져와야 돼.
음.
왜냐면 어떤 거는 그릴 한 지가 좀 돼서 이게 지금 말라 비틀어졌다고 그래야 되나?
아, 그래? 음. 어,
어느 정도 습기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없이 그냥 바짝 그냥 말라 비틀어져 갖고 이게 씹으면 껌 씹는 것 같은, 풍선껌 씹는 것 같은 느낌 드는 게 있어. 아, 피자를 안 먹어봤네.
피자 안 먹어봤다. 근데 별로 도전해보고 싶지는 않은데.
음, 근데 어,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미 늦었어.
맛있어는 보였어.
배가 불러갖고.
어,
좋아하는 사람은 한번 먹어보고.
드셔보세요.
음, 그리고 디저트가 생각보다 별로야.
아, 너무 별로야.
지금 제대로 다 먹은 거는 내가 지금 이거 버터피칸 아이스크림 이거 하나 제대로 먹어보고 나머지는 모양만 엄청 좋고
아이스크림. 음.
그 외부에서 그 받아오는 딱 그 느낌, 그 맛이야.
이거 항상 이 디저트 이 맛은 그 Casino 뷔페 가면 나오는 디저트 그 수준.
그 정도 수준. 음, 음.
그 이상도 아닌,
그러니까 모양만 이쁘고
그 이하도 아니고, 음,
이게 초딩 입맛에도 뭐 그렇게 맛, 맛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 어, 아니고 대신 이제 우리가 지금 배불러서 안 먹었는데 크라페는 상당히 잘 나오더라고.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아, 이뻐 보이기는 하더라.
음, 음. 근데 이제 배불러서 우리가 못 먹어보긴 하는데, 그리고 나머지는 게는 뭐 게도 괜찮고, 그리고 아 참 그 라멘은 먹어볼 필요 없을 것 같고 완전 별로고, 지금 타코는 아까 내가 갔을 때 저기 약간 브레이크였어.
하고 있었어?
그 철판 닦고 십 분 후에 오라 그러는데 언제 또 뭐 또 언제 가고 그러냐. 근데 지금은 이제 나중에 가볼까 했는데 배가 불러버려 갖고 예, 별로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우리가 tax까지 해서 백칠십오 불 정도 냈고, 그냥 백칠십오 불이라고 그냥 편하게 얘기해.
백십, 백칠십삼. 그래, 그래. 오불, 그래. 편하게.
그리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냥 이십 불 정도, 일 인당 십 불 정도 그냥 팁 주면 될 것 같고, 음.
음,
그러면 대충 한 이백 불?
음.
그러면 일 인당 백 불. 그럼 너 나는 일 인당 백 불이면 먹을 만은 한 것 같아.
많으니까, 종류가. 많은 대로.
음. 근데 지금은 한가한 시간에 우리가 와서 편하게 잘 먹고 가는데, 복잡한 시간에 줄 서면서까지는 고기 러버들 아니면,
아, 고기를 정말 좋아한다거나, 음,
음, 어, 고기를 나는 많이 양껏 먹겠다 그러면은 스테이크 집 가서 뭐 하나에 막 백오십 불, 백팔십 불, 이백 불짜리 먹는 것보다는 다양하게 잘 먹어볼 수 있을 것 같고.
아니, 여긴 공간도
아, 이 공간이 이뻐서 이렇게 보면 음, 천정이 높고 어, 공간이 높아서 아주 이뻐.
환하고.
이게 공간이 보면. 찾는데 정말 어려웠어요. 근데 진짜 간단한 거는 베네시안 호텔 일 층에 레벨 원에 Casino 있는데 거기에 있는 푸드코트네요. 이쪽으로 오시면 찾기 좀 쉬울 것 같아요. 우리는 엄청 헤맸어 진짜.
어, 진짜 애매했어.
포기하고 가려고 그랬어. 근데 진짜 웃긴 게 여기 상점에 있는 애들한테 물어봤는데 알면서 모, 모른다고 그냥 설명해주기 싫으니까 어, 모른다고 그냥 그러는 것 같아요.
몰라. 아이, 귀찮아. 다 귀찮아.
아주.
만서 귀찮아.
어, 인간들이 말이야.
음.
저 스티커 있네.
하는 거야. 아,
아니야, 그 호박은 그냥 주는 것 같은데.
이거?
음, 물어보고.
아니야, 이거 자석이야.
그렇네. 마그넷도 있고. 닭, 그니까 날개서부터 해갖고 큰, 이게 완전히 진짜 나, 날개 부위 다지.
응?
요거 세 개 조각에 밑에 식빵 하나 깔고 피클 몇 개 얹었는데 이게 그렇게 맵다고? 어디 봐. 그냥 테네시 그 내슈빌에서 먹던 그런 맛인데
한 단계 더 위로 할 걸 그랬나?
몰라, 지금 배가 불러서.
응.
음. 트램 타고 끝까지 돈을 털려고 아주 그냥.
시간은 잘 가겠어.
아마 고, 공항에 Casino가 있는데 여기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
기다려.